산업 현장에서 작업을 하다 보면 은근히 불편한 부분들이 많이 생깁니다. 하지만 정해진 시공기간 안에 작업을 마쳐야 하다 보니 그냥 참고 말지라는 생각으로 계속해서 작업을 하게 되는데요. 이런 불편함을 남다른 아이디어로 개선해 나가고 있는 기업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저희 회사는 전기통신 관련 하드웨어를 개발, 생산하는 회사로서 현재 와이어 풀링 케이스 및 케이블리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제품의 편리성과 견고성, 안전성이나 효율성을 담보로 한 엔지니어로부터 신뢰받는 회사가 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전기공사 현장에서 발생할 수 있는 안전사고를 예방하고 사용자의 작업 효율과 편리성을 높임으로써 다양한 이익을 더 극대화하고자 개발된 이들 제품. 그런 탓에 출시와 함께 많은 기업들이 관심을 보이며 빠르게 시장 진입에 성공했다.
전기공사 시 사용하는 전선들은 원형의 모양으로 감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전선을 풀어가며 사용하시다 보면 입선할 때 전선이 꼬인 채 들어가서 시공 품질이 저하됩니다. 저희 회사는 이런 입선의 불편함을 개선하기 위해 새로운 형태의 와이어 풀링 케이스를 개발하여 전기공사의 시공 품질을 향상시키는 데 일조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제품은 전선이 꼬이지 않고 입선되도록 하여 입선되는 전선의 저항치를 줄여주며 아울러 사용상 편리함을 제공하여 인력 소모와 전선의 소모 자재를 줄여줍니다.
이 제품의 사용 방법은 어떻게 되나요?
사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덮개를 열고 전선을 넣고 전선 포장을 해체한 후 덮개를 덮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만약 사용하시다가 한 부분이 훼손되면 그 훼손된 부속품을 부품만 당사에서 따로 구매하여 다시 조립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기존에는 없었던 제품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 제품을 사용했을 때 어떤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까요?
에이치아이브이 전선 이 점 오 스퀘어 한 타를 삼백 미터 기준으로 볼 때 최소 사백 회 이상 감겨 있는데요. 현재로는 이 모든 전선이 꼬인 상태를 일일이 펴서 입선하는 실정입니다. 하지만 전선 풀링 케이스를 사용하면 감겨 있는 전선을 손쉽게 풀어주므로 전선이 꼬여 입선되는 것을 완전히 방지하고 또 전선을 펴는 번거로운 시간을 줄여 작업 시간을 단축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저희 제품을 통해서 삼 인이 하던 것을 이 인이, 이 인이 이틀에 걸쳐 하던 것을 하루에 끝낼 수 있다고 작업 현장에서 전해왔는데요. 이런 경우 인건비 절감 효과와 시공 품질 향상뿐만 아니라 자재 절감 효과도 매우 크다고 봅니다.
이들의 제품은 전선에 가해지는 외부 충격이나 훼손을 미연에 방지하며 수납 역시 간단하게 진행될 수 있다.
거기에 운반이 용이하며 연속 입선이 가능하다. 만약 입선 시 전선이 꼬여 들어가게 되면 전선 저항치가 많이 발생하는데, 이들의 제품을 사용하게 되면 전선이 꼬여 들어가는 일이 없어 발생되는 저항치 역시 제로 상태가 된다.
기타 특징으로는 특허와 디자인이 등록되어 있으며 제품의 생산에서부터 견고하고 튼튼하게 구성하여 눕혀 서거나 세워 사용할 때에도 편리성에는 전혀 지장이 없도록 한 것입니다. 한번 구입하면 반영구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튼튼한 제품입니다.
한국건설 생활환경시험연구원으로부터 낙추 충격시험, 낙하 충격시험, 압축 하중 테스트를 실시한 바 모두 합격점을 받은 이들의 제품은 비단 전선용으로만 사용되는 것이 아니다. 물 호스나 에어 호스를 넣어 편리하게 감고 풀 수 있고 정리정돈을 수월하게 할 수 있다. 그리고 풀링 케이스 안에 케이블 릴이 내장된 제품도 자체적으로 생산하고 있다. 그래서 야전 맨홀 작업이나 캠핑용으로도 이곳에서 생산되는 제품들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다.
이곳에서 생산하는 와이어 툴도 그 기능이 남다른 걸로 알고 있어요. 소개 부탁드립니다.
전기공사 현장에는 좁고 협소한 장소에서 결선하는 것은 숙련공만이 할 수 있는 전문 기술인데요. 저희 와이어 툴은 초보자도 쉽게 쓸 수 있도록 설계한 것입니다. 비트를 전동 드릴에 장착하여 사용하면 되는데요. 전선을 피복체에 넣고 드릴을 회전시키면 피복이 탈피되고 조인되고 커팅되는, 즉 one motion three step이 동시에 이루어져 작업 능률과 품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장소와 관계없이 숙련도에 관계없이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안 되는 줄 알면서 불편했지만 그저 참고 진행했던 기존의 작업 방식을 남다른 아이디어로 해결한 이곳은 자신들의 기술력을 국내외 시장에 전하기 위한 대리점을 모집 중에 있다.
지금까지 다양한 현장을 비롯해서 미군 부대 에프이디 현장에서까지 전혀 문제없이 저희 제품을 사용해 왔습니다. 이로 인해 국내는 물론이고 해외 시장 판로 개척에 적극 나설 계획입니다. 앞으로는 와이어 풀링 케이스와 케이블 릴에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특허 제품을 생산하여 소비자에게 찾아갈 것을 약속합니다.
끊임없는 창의와 도전, 새로운 탐구와 개발을 통해 미래를 창조함으로써 이 시대의 꿈을 이루어가고 있는 이들 기업. 끊임없이 도전하는 기업 정신으로 목표를 달성하고 만남의 가치를 높여가며 믿을 수 있는 파트너가 되길 기대한다.